안 그냐? <laughs> 안녕하세요. 좋은 습관입니다. 아, 오늘은 여러 가지가 겹쳐져 있네요. 이렇게 보시고 음, 탁월한 선택하세요. 갑니다. 멀로입니다. 멀로를 두수와 상관없이 만 원씩 보낸답니다. 요 아이들 요 두, 요 이 두짜리가 세 개 있어요. 나머지는 다 일 두입니다. 랜덤입니다. 멀로 보세요. 오, 이쁘죠? 상당히 곱습니다. 아, 십 센티미터 이상 돼요. 십 센티미터 이상 되는 아이를 제가 시작할 때는 꼭 이렇게 의자에 앉아서 하거든요. 근데 이제 또 손을 뻗치기가 뭐하면 일어서는데 <laughs> 음, 이렇게 보시면 제가 재봐드릴게요. 다 똑같진 않아요. 거의 십 센티미터 이상 되는 애고, 요런 아이는 좀 커요. 이 두짜리 이거 상당히 크네. 이 두짜리 아이는 이렇게 이 두가 있고요. 이 두가 세 개 있어요. 하나, 둘, 세 개는 이 두. 그리고 여기 있는 다섯 개는 외두입니다. 아, 쌍도 있고 이도 있고 요거를 랜덤으로요. 둘, 넷, 여섯, 여덟 개 있습니다. 요 아이를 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오렌지 멀로입니다. 오렌지 멀로 물들면 상당히 이쁘죠? 이쁘고 실증도 안 나는 아이예요, 이 아이들은. 그리고 까다롭지도 않아요, 키우기가. 그리고 얘는 화영입니다. 아, 여름, 근데 이제 물을 많이 좋아하지 않습니다. 물 많이 좋아하지 않아요, 이 멀로는요. 그리고 룬데리입니다. 룬데리 철화 이렇게 많이 내놨습니다. 룬데리 철화를 이렇게 아주 이 수영 보세요. 이렇게 생긴 아이가 있고요. 여섯 개입니다. 이렇게 생긴 아이가 있고 요런 아이가 있습니다. 이렇게 룬데리 철화를 만 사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오, 요거는 진짜 요런 거는 참 이쁘다. 밑에가 쌩얼이 딱 받쳤네. 그죠? 어, 용틀듯이 싹 틀어면은 이뻐요. 이런 아이들은. 그죠? 요 아이도 이쁘고 이쁜 아이들 많네. 이런 아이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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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국민이는요, 보는 즐거움이 있어요. 그죠? 재밌어요. 보면은 여러 가지가 이렇게 재밌어. 또 창 보는 거하고 또 달라요. 그죠? 여러분도 그렇죠? 이렇게 룬데리 철화를 만 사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. 여기 보시면 그린세프입니다. 그린서프입니다. 그린서프. 어떻게 보면은 조금 전에 얘기했던 룬데리도 비슷하고 에, 비슷한 아이가 많아요. 얘도 털이 약간 있어요. 요런 아이 그린서프를 쌍두를, 쌍두도 되고 얘 아이는 군생이네. 요렇게 삼두도 되고 사두. 어머나, 얘는 하나, 둘, 셋, 넷. 얘는 오두예요. 거의 그러네. 요 아이가 요 앞에만 볼 게 아니네. 오, 요 아이도 거의 사두 돼요. 사두 정도 되는 아이를 그린서프를, 그린서프를 사천 원에 두 개 나와 있습니다. 한 육십 센티미터 됩니다. 요 아이. 그리고 여기 보시면 버클리입니다. 버클리입니다. 버클리를 요렇게 또 이렇게 육천 원씩 요렇게 짱짱하게 키워놨습니다. 이렇게 버클리 육천 원씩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요 아이는 칠 센티미터 풀분입니다. 버클리를 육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버클리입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 베라 하긴스 하나 나와 있습니다. 단품입니다. 요 아이 오천 원입니다. 요 베라, 베라 하긴스 금입니다. 요 아이가. 어, 베라 하긴스 금을 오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요 아이 단품 하나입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여우별입니다. 꼭 뱀바 같아. 어떻게 보면 꼭 뱀바 같죠. 이 아이가 여우별이랍니다. 군생입니다. 어, 요렇게 희한하게 나오죠. 이렇게 이렇게. 근데 어떻게 보면 뱀바 같은데 얘가 여우별을 합니다. 여우별 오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세 개 나와 있습니다. 여우별 요렇게, 아우 자구 좀 봐요. 바글바글합니다. 요렇게 여기저기서 막 바글바글 나와요. 요런 아이를 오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세 개 나와 있습니다. 여우별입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추비립스 하나 나와 있습니다. 요 아이 오천 원입니다. 이두입니다. 쌍두를 추비립스를 오천 원에 만나보실, 아, 물 들어가는 것 좀 보세요. 그리고 바닐라비스 금입니다. 바닐라비스 금을 오만 원입니다. 요거 보세요. 바닐라비스 금을 오만 원에 요렇게 보-, 보여드릴게요. 요런 아이를 오만 원에, 오만 원에 바닐라비스 이두를, 이두 있는 거를 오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어. 어우, 좋다. 이거 상당히 좋아요. 좋죠, 여러분. 음, 이거 진짜 잘 들었네. 이쪽 건. 이, 이건 진짜 금이 아주 잘 들었어요. 녹과 금이 아주 잘 어울려지네. 요런 바닐라비스 금을 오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. 요 아이는 오비프롬입니다. 요 하나 있습니다. 오비프롬 하나 있는 요 아이는 오천 원입니다. 조금 담화가 다르죠? 요 아이가 좀 달라요. 이렇게 오비프롬하고 요 아이를 오천 원에 하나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쌍두입니다. 이렇게 하나 있고요. 나머지는 요 아이들은 다 에스피입니다. 에스피 미인입니다. 요 에스피 미인을 이렇게 요 아이가 요 아이들을 어, 오천 원에 또 요런 아이도 있고요. 요렇게 이렇게 요런 아이도 있고 요런 아이들을 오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. 또 이렇게 이렇게 쌍두인 애들이 있어요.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요런 거는 또 쌍두죠. 요런 아이들을 오천 원에 랜덤으로 보내드립니다. 오천 원입니다. 요 아이들을 에스피 미인을 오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. 요 아이만 오비포럼 하나 있습니다. 단품입니다. 오천 원이고 또 여기 유럽 미인도 하나 있습니다. 요 아이도 오천 원입니다. 요 아이도 삼두입니다. 이 유럽 미인도 하나 있습니다. 단품입니다. 요 아이, 요 아이도 오천 원입니다. 요렇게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. 여기 나 보면은 탱고금입니다. 탱고금 두 개 나와 있습니다. 이 탱고금 두 개를 만 오천 원에 금 참 잘 들었어요. 금이 참 잘 들었어요. 이렇게 요 아이 탱고금 이두를 어, 여기 또 나왔네. 이두가 아니라 이쪽에 또 나온 애들이 있고 삼두 뭐야, 하나 둘 셋 위로 쫙 이거 보세요. 하나 둘 셋 넷 오두네. 두수도 많긴. 오, 이쪽 또 있네. 육두네. 엄청 커요. 육두 이쪽에 요런 아이 요렇게, 아이고 요렇게 여기저기서 막 나오네. 만 오천 원에 요 아이하고 요 아이하고 있습니다. 요 아이하고 요렇게 하나 둘, 어, 옆에서들 나오네. 셋, 넷, 요것도 오두네. 대단하죠? 굉장히 많아요, 두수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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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요런 아이를 이거 화분 갈아줘야 되겠다. 화분을 좀 심어줘야 되겠다. 요 아이를 만 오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모모카금입니다. 하나 있습니다. 오천 원입니다. 아우, 자꾸 바글바글 나오고 있습니다. 모모카금 하나 나와 있습니다. 요 아이를 목대는 좋습니다. 요 아이 이렇게 보세요. 요런 아이를 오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모모카 금입니다. 그리고 카시오 조금 하나 나와 있습니다. 요 카시오 조금도 만 오천 원입니다. 어우, 좋아요, 좋아요. 참 좋습니다. 이 아이를 카시오 조금 요 아이를 만 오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어요. 아, 이뻐. 참 카시오 조금은 참 이뻐요. 그죠 여러분? 아이고 아파라.
어우 아파. 손 다친 데가 아프네. 그리고 여기 보면 스노우 엘리안입니다. 스노우 엘리안 요 아이를 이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어요. 한번 재봐드릴게요. 스노우 엘리안. 아, 저 카시오 조금 더 재봐드릴게요. 한 십이, 삼 센티미터 되고요. 엘리안도, 스노우 엘리안도 한 십이, 삼 센티미터 됩니다. 두 개 나와 있습니다. 이만 원씩입니다. 이만 원씩 만나보실 수가 약간 산반기가 있어요. 지금 물 줬어요. 물 줘서 이제, 이제 일어섰습니다. 이 스노우 엘리안, 스노우안 엘리아, 스노우 엘리안 요 아이도 이만 원에, 스노우안 엘리안은 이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고, 이 아이는 꽃대 이쪽에 왼쪽에 있는 애는 꽃대가 아니라 자구가 두 개 나와 있어요. 요렇게 여기 또 나오네. 자구 엄청 나오네. 어, 담, 저기 런던으로 두 개 중에 하나 갑니다. 먼저 먼저 찜하신 분한테 먼저 갑니다. 입금순으로 스노우 엘리안을 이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어요. 그린나이트 만 오천 원입니다. 하나 있습니다. 이 그린나이트 만 오천 원 하나 있습니다. 요 아이 그린나이트입니다. 만 오천 원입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것은 그린나이트, 요건 이만 원입니다. 아, 요렇게 물들어요. 이 그린나이트가 요렇게 생겼잖아요. 요 아이입니다. 이건 만 오천 원 이 두에, 이건 삼 두에 이만 원입니다. 그린나이트 요렇게 생겼네. 이쁘다. 더 이뻐질 거예요 아마. 그죠? 더 이뻐지겠다. 음, 그린나이트를 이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어요. 요거는 만 오천 원입니다. 이 두, 삼 두. 그리고 여기 보시면 미니 황비황입니다. 만 이천 원입니다. 두수 좋습니다. 아주 군생입니다. 요 아이 두 개 나와 있습니다. 요 미니 황비황 만 이천 원입니다. 저는 미니 황비황 금을 키워봤어요. 초창기 때. 음, 미니 황비황 요것도 물들면 상당히 이뻐요. 미니 황비황을 미니 왕비황, 미니 왕비황을 만 이천 원에 두 개 나와 있습니다. 만 이천 원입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요 아이 에스메랄다 삼만 오천 원입니다. 에스메랄다를 두 개 나와 있어요. 목대 이렇게 좋습니다. 이 에스메랄다를 삼만 오천 원에 두 개 나와 있습니다. 이렇게 돼 있습니다. 항공샷 해드릴게요. 이쁘지요? 곱습니다. 참 곱습니다. 에스메랄다 삼만 오천 원씩. 요 아이는 이쪽 보니까 삼 두네. 이렇게 랜덤으로 보내드립니다. 두 개 나와 있습니다. 요거는 이 두, 요거는 삼 두. 여기서 또 갈라져요. 그죠? 어머나, 얘 여기서 또 갈라지네. 얘는, 얘는 요렇게 갈라지나 봐. 요것도 지금 갈라지려고 준비 중에 있는 거고. <gasps> 랜덤입니다. 먼저 주문하신 분한테 요게 가겠어요. 요렇게 에스메랄다 참 이쁜 거 두 개 나와 있습니다. 삼만 오천 원입니다. 그리고 이게 이렇게 이쁠 수가 없어요. 물이 점점 들어가니까. 블레이 드레너 나온 데 없어요. 이 물건. 이 다육이 나온 데 없습니다. 블레이 드러너래요. 블레이 드러너 삼만 오천 원이요. 삼 두입니다. 그리고 목대가요, 이 에스메랄다만큼 좋답니다. 지금 사장님이 그러셨거든요. 목대가 너무너무 좋아요. 지금 하나가 더 있는데 그 저쪽에 그, 그 물이 안 들었어요. 이렇게 물이 들어가겠죠. 이렇게 피멍이 들어가고 있어요. 굉장히 멋있겠죠. 이 블레이 드러너, 이름도 어려워라. 이름 참 어렵습니다. 블레이 드러너 삼만 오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삼만 오천 원 진짜 이뻐. <clears throat> 어우, 삼두인데 십육 센티미터 돼요. 오, 대단하다. 진짜 이쁘네. 예, 프릴 모양으로 약간 샤링 잡힌 것 같이 주름 잡힌 것 같이 이렇게 생겨가지고 그렇게 이쁠 수가 없어요. 그리고 비바칠레, 비바칠레 이거 군생입니다. 하나 나와 있습니다. 이만 원입니다. 비바칠레입니다. 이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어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이 안에가 이두가 있어요. 밑에 또 있어요. 엄청 많아요. 군생입니다. 이만 원입니다. 요런 거 한번 붙여보세요. 십삼 센티미터 됩니다. 그리고 팅커벨, 팅커벨, 팅커벨 두 개 나와 있습니다. 오천 원씩입니다. 요 아이가 있고요. 요 아이가 있고요. 요 아이가 있습니다. 요 아이는 아주 자구가 말도 못하게 많습니다. 요렇게 팅커벨 두 개를 각 오천 원씩 나와 있습니다. 팅커벨입니다. 요렇게. 그리고 에스피입니다. 팔천 원입니다. 이두입니다. 참 이쁘네. 그죠? 로제 참 반듯하다. 그죠? 음, 이제 곱게 물 들어가면 진짜 멋있겠네. 요 에스피를 이두에 팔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팔천 원입니다. 그리고 너는 그린로즈랍니다. 삼두입니다. 그린로즈 하나, 둘, 셋, 삼두에 칠천 원입니다. 그린로즈 삼두에 칠천 원입니다. 목대 좋습니다. 목대는 참 좋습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 라우이 교배종. 라우이 교배종을 이, 이 아이는 쌍두고 이 아이는 외두입니다. 저도 갖다 지금 저기 두 개 갖다가 지금 키우고 있거든요. 근데 아주 뽀얀이 백분이 그렇게 이쁠 수가 없어요. 라우이 교배종을 만 원씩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라우이 교배종입니다. 그리고 꽃피는 모건 뷰티, 모건 뷰티입니다. 만 원입니다. 삼두입니다. 어, 사두입니다. 이런 아이를, 오, 이쁘다. 이 아이는, 이 아이는, 이 아이는 괜찮습니다. 요거, 요거 지금 다시 나오는 입장 다 괜찮아요. 이거 뭐 떨어진 것 같아. 근데 이런 거는 다 괜찮아요. 키워보면 다 이거 재생됩니다. 모건 뷰티 알고, 알고 찜하시면 돼요. 만 원입니다. 이거 상당히 군생이에요. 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. 수연 요거 하나 나와 있습니다. 삼천 원입니다. 목대 보세요. 아우, 이쁘다. 음, 삼천 원. 참 곱다. 얼마나, 얘는 오월달 정도 되면 더 멋있어요. 수연은 굉장히 이쁩니다. 색감이. 이 수연을 삼천 원에 하나 나와 있습니다. 단품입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애플파이 팔천 원이랍니다. 두 개 나와 있습니다. 애플파이 팔천 원에 두 개 나와 있습니다. 이렇게 쌍두입니다. 이렇게 쌍두에 애플파이를 팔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조금 이따 하면 안 돼요. 어, 벵갈입니다. 벵갈. 벵갈을 만 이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벵갈 두 개입니다. 만 이천 원입니다. 이 벵갈을 만 이천 원에 어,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벵갈을 만 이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두 개 있습니다. 그리고 롱기시마입니다. 어, 이쁘다. 롱기시마, 오, 이거 롱기시마. 오, 교배종이라 나봐요. 롱기시마 교배종이라 만 이천 원인데, 오, 이쁘죠? 상당히 이쁘죠? 이거 보세요. 목대도 좋습니다. 이것도 단품입니다. 하나 있습니다.
롱기시마를, 롱기시마 교배종을 만 이천 원에 하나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 멀로입니다. 멀로 됩니다. 멀로 대를 이만 원씩 갑니다. 이 멀로 대를 이만 원씩 갑니다. 요 아이는 십삼 센티미터 되고 요 아이는 십오 센티미터 됩니다. 두 개 나와 있습니다. 랜덤입니다. 어, 멀로 대를, 멀로 대품입니다. 큰 겁니다. 이만 원에, 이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. 그리고 담설금입니다. 담설금 이거 두 개 남았습니다. 두 개 남은 아이를 만 원에 갑니다. 이 담설금을 만 원에, 굉장히 곱죠. 요렇게, 요렇게 생기기도 어려워. 그죠? 참 어려워. 물 줘야 돼. 얘네들도 그냥 비실비실하네. 요 아이도 그렇고, 요 이도 사, 얘도 이도인데 이렇게 이제, 아유, 이거 분갈이 해줘야 되겠네. 담설금. 요 아이 만 원입니다. 만 원씩 갑니다. 어우. 그리고 여기 보시면 퍼플초코 하나 나와 있습니다. 이 퍼플초코를 만 삼천 원에 갑니다. 상당히 밥 많아요. 이 퍼플초코를 만 삼천 원에 상당히 밥 많은 이 퍼플초코를 만 삼, 퍼플초코 물들면은 상당히 멋있는 거 여러분 아시죠? 아시죠? 여러분 보여드렸죠? 어, 이 퍼플초코를 만 삼천 원에 보내드립니다. 그리고 라탐 컬렉션입니다. 두 개 나와 있습니다. 십이 센티미터, 십이 센티미터입니다. 요 아이 두 개를 만 이, 만 원씩. 오유, 이천 원 또 올릴 뻔했네. 피멍 좀 보세요. 피멍 이거 만 이천 원씩 갑니다. 아니, 만 원씩. 왜 이렇게 많이, 어, 벵갈이 만 이천 원. 헷갈려 죽겠어요. <laughs> 정신 차려. 좋은 습관. 라탐 컬렉션을 만 원에, 라탐 컬렉션을 만 원에 두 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만 원입니다. 만 원에 두 개를 만나보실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조금 도로 갑니다, 제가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그리고 이 라임앤칠리가요, 다른 데서는 이거 상당히 비싸요. 라임앤칠리 한번 이렇게 보세요. 굉장히 비싸게 나와요. 이렇게 목대 좋고 이런 아이 상당히 비싸요. 요 아이 두 개, 두 개 나와 있는데 이거 오천 원씩이에요. 굉장히 이쁘잖아요. 피멍 들어가면서 이렇게 이쁜 아이 다른 데서 이 가격에 못 삽니다. 어, 신세대는 오랫동안 이런 거를 많이 적심해서 키워놨기 때문에, 그나마 늘려놨기 때문에 이렇게 싸게 팔 수가 있는 거예요. 이 라임앤칠리 요런 아이를 오천 원에, 예, 오천 원에 두 개 있, 두 개 나와 있습니다. 랜덤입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 홍매화 요 아이 삼천 원에 드린답니다. 홍매화 두 개 나와 있는데 요거 삼천 원에 드린답니다. 요 아이를, 요 아이, 요 아이, 요 아이는 이, 요 옆에가 하나 더 있네. 아이고, 요 아이, 요 아이. 아이고, 걸렸어. 이렇게 요 아이는 이두예요. 이두를 요 아이하고 랜덤입니다. 요 아이도. 요 아이를 삼천 원에 홍매화 두 개 나와 있습니다. 이렇게, 이렇게 해서 두 개를 삼천 원에 오천 원 받던 거 삼천 원에 나, 어, 보내드린답니다. 오늘도 빠짐없이 잘 왔겠죠? 그죠? 아이고. 이렇게, 이렇게, 아이고, 아이고. 조심 또 조심, 조심 또 조심해야 돼. 예, 여기까지 또 종착역 도착해서 제가 의자에 또 앉았습니다. 아, 날씨는 오늘은 덜 추워요. 안 추워요. 해는 안 났는데도 안 추워요, 오늘은. 그래서 이제 또 화분을, 다음 영상은 이제 화분 좀 하려고 지금 바깥에다 노지에다 지금 자리를 잡았습니다. 어, 고맙습니다. 또 다음 영상에서 화분 가지고 찾아뵐게요. 건강하시고 좋은 날 되세요.